네, 우리 조심조심 일어나 볼까요? 일어났죠? 말씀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누가복음 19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손바닥 성경에 뽀뽀. 손바닥 성경 덮고. 그 다음 어디다 넣을까요? 방에 넣고. 지퍼를 쭉. 가방을 메고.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삭개오라고 합니다. 사실 전 키도 작고 그다지 잘난 것도 없어서 매일같이 따돌림을 당하던 사람이었죠. 많이 노력했어요. 같이 어울리고 싶어서 다가가기도 했고 얘기도 걸어보고 하지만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더군요. 그저 나와 부딪히기 싫어서 돌아가거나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다짐했죠. 그래, 너희들 나를 따돌린 걸 언젠가는 후회하게 해주겠다고. 그리고는 정말로 열심히 노력했어요.
한만 보고 달려와줘. 이미 내게 어느 것도 필요 없었죠. 나를 외면한 사람들을 보며 이를 악물고 노력했죠. 그저 내게 다른 것이 필요한 게 아니었는데 그 어느 것도. 하지만 나를 만난 사람들의 외면 한 번만이라도 나를 봐줘요. 한 번만이라도 나의 눈을 바라봐줘요. 한 번만이라도, 한 번만이라도 내게 필요한 건 그 어느 것도 아니죠. 나를 믿어줘요. 나와 얘기해요. 하얀 눈을 봐주세요.
그렇게 저는 아무런 친구도 없이 외로움 속에 지내왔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노력한 덕분인지 괜찮은 직업도 가지게 되었죠. 저의 직업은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나라에 바치는 일이었습니다. 세금이라고 사람들이 내면 열의 아홉은 제가 가졌지만요. 어차피 사람들에게 욕먹는 것은 익숙하니까 돈이라도 벌어야죠. 그렇게 돈도 많이 벌긴 했는데, 그런데 퇴근을 하고 내 방에 들어오면 너무 공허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방 안에 덩그러니 혼자 앉아있으면 그렇게 앉아있다가 이유도 모르는 눈물을 흘리곤 했죠. 그런데 어느 날 예수라는 사람이 우리 마을에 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기적도 일으키고 병자도 고친다는 그 예수님을 난 너무 보고 싶었어요. 예수님이 온다는 길엔 벌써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저는 키가 너무 작아서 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제 옆에 커다란 나무가 있더군요. 그래서
나무 위로 올라가 당신의 얼굴이라도 할 수 너무 위라도 올라가서 당신을 만나고 싶은데 그렇게 올라가는 당신을 보았죠. 이제서야 볼 수 있었죠. 당신 모습을. 그렇게 올라가던 당신을 보았죠. 이제서야 볼 수 있었던 당신이 다가와.
삭개오야 내려오라. 삭개오야 내려오라. 삭개오야, 삭개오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가겠노라.
음악을 틀어주세요.
예수님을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흐르더군요. 그 후로 내 안에 있던 모든 공감들은 사라졌습니다. 그분은 어느 누구도 불러주지 않았던 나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나의 이름.
삭개오야 일어나라. 어서 너희 집에 가자꾸나.
우와, 친구들 방금 봤어요? 예수님이 이 삭개오 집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보고 싶었던 예수님이 이 삭개오 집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나 삭개오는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동안 다른 사람들 걸 많이 뺏었던 거를 돌려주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돌보는 삶을 살기로 결정을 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도 그동안 이 삭개오가 뺏었던 거 다 돌려줄게요. 여봐라! 다 나눠주어라! 친구들 미안했어요. 그동안 내가 이 삭개오가 다 뺏었던 거 4배로 갚아줄게요. 4배로 다 갚고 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지만 평생을 들여서 이 삭개오가 갚을게요. 너무 미안했어요. 맛있어요? 다음에도 꼭 우리 친구들한테 다 뺏었던 거 이 삭개오가 꼭 갚아줄게요. 알았지요? 이 삭개오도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고 싶어요. 친구들, 이 삭개오와 함께 기도할래요? 그래, 우리 손 모으고 같이 우리 예수님께 기도해요. 이 삭개오 따라하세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같이 못되고 나같이 불쌍하고 친구들이 싫어하고 만나 울고 있는 삭개오를 예수님이 만나주셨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